신다. 오늘 볼 것은 바로바로 로블록스 월홉타워 5탄. 더럽게 어려운 점프맵 속에서 유신우는 해낼 수 있을 것인가? 그럼 갑니다. 간다 간다 내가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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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간다. 이거 할 수 있는 건가? 근데 내가? 내 실력으로? 아, 방금 많이 올라갔는데. 팅팅팅. 오, 간다. 우루 우루 우루. 어렵다. 우루. 뭐야. 우루 우루. 쉽네. 우루. 와, 여기까지 완 거 맞나? 아무튼 왔다. 와. 어? 이거 뭔가요? 이거 할 수 있는 건가요? 팅팅. 팅팅. 오케이. 팅. 오케이. 월 홉 성공. 아무튼 월 홉 성공이라고 해주세요. 성공했잖아, 어쨌든. 어쨌든 간에 넘어왔잖아. 넘어온 거니까 성공한 걸로 칩시다. 여러분들. 이거 실패 아닌가요? 중력콜 썼잖아요. 이런 거 하지 맙시다, 진짜로. 오, 이런 식으로 그냥 wall hop, wall hop, wall hop 했잖아! 됐잖아! 어쨌든 월 홉을 해서 깬 거니까 된 거 아닌가요? 네, 깼음? 깬, 뭐야, 이거, 응? 어디 갔나? 우악! 뭐야? 잠깐만, 나 이거 해보고 싶은 거 생겼어. 뜨! 뭐야, 재미없네. 팅팅팅, 팅팅팅팅팅팅팅, 팅팅팅팅, 티티티티티티티, 팅팅, 오케이. 생각보다 여유롭네. 나 진짜 엄청 간박할 줄 알아가지고 일부러 천천히 하고 있어. 뭐야, 이거? 방금 저거, 이거 뭐야? 팅! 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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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